쥬디의 프리티걸 게임 상황극 외모차별 오 부.
아, 엘에이에서 살다 왔어. 초등학교 때 가서 잠깐 살다가 다시 온 거야.
그렇구나. 그럼 영어도 잘하겠네?
아니야, 나도 잘 못해.
안녕, 난 정유주야.
정유주, 오랜만이다.
어, 오랜만?
역시 기억 못하는구나.
뭐야? 유주 너 정원이랑 아는 사이야? 설마 그때 그 서정원?
유주야, 잘 가.
어, 안녕. 오빠.
어, 유아야.
정유야, 나 먼저 간다. 오빠, 우리 언니 좋아하지?
어떻게 알았어?
치, 딱 보면 알지. 내가 집에 가서 오빠 어떻게 생각하는지 슬쩍 물어봐 줄까?
정말?
언니, 정원 오빠 어떻게 생각해? 왜? 정원이도 나 좋아한대? 아, 아니, 그냥 물어본 거야. 치, 꿈도 꾸지 말라고 해. 그 얼굴로 나랑 사귀겠다고? 언니는 왜 사람을 외모로만 판단해? 정원 오빠가 얼마나 착하고 좋은 사람인데 외모가 다가 아니잖아. <laughs> 그렇게 뚱뚱하고 못생겼으면 착하기라도 해야지. 안 그래? 야, 그렇게 좋으면 너랑 사귀면 되겠네. 치, 정원 오빠는 나 안 좋아하거든.
유아야.
오빠.
유주한테 물어봤어?
어? 아, 언니는 아직 남친 사귈 마음이 없는 것 같아.
그래?
어, 너무 실망하지 마, 오빠.
어, 고마워, 유아야. 근데 너 오늘 무슨 일 있었어? 왜 이렇게 힘이 없어?
또 비교당했지 뭐. 오늘 엄마 친구들이 집에 놀러 오셨는데 사람들이 둘이 하나도 안 닮았다고. 언니는 예쁘다고 엄청 칭찬하는데 난...
유아, 너도 귀엽기만 한데. 우리나라는 외모지상주의가 너무 심하다니까. 힘내, 유아야.
고마워, 오빠.
유주야, 이, 이거.
이게 뭐야?
편지랑 선물이야.
<laughs> 고마워.
드디어 고백했다.
야, 너 어제 정원이한테 고백받았다며? 좋겠다. 벌써 몇 명한테 고백받은 거야? 야, 그런 애한테 고백받아봤자 기분 하나도 안 좋거든. 아무리 좋아하는 건 자유라지만 그렇게 못생기고 뚱뚱한 애랑 나랑 어울린다고 생각하는 건가? 완전 어이없어. 집에 거울도 없나 봐. <laughs> 야, 그래도 용기 내서 고백한 걸 텐데 왜 그래? 치, 양심이 있어야지. 무슨 용기로 나한테 고백을 하냐? <laughs> 헐, 정원아. 뭐, 뭐야, 다 들은 거야?
그래, 나 못생기고 뚱뚱한 애야. 미안하다. 양심도 없이 너한테 고백해서.
야, 어떡해. 우리 얘기한 거 다 들었나 봐. 됐어. 거절하는 것도 귀찮은데 잘 됐지 뭐.
오빠, 미국 간다며?
어, 그렇게 됐어.
오빠 없으면 난 누구랑 노냐?
나도 아쉽다. 참, 나 유주한테 차였어. 미국 가기 전에 내 마음 고백한 건데. 예상은 했지만 그런 식으로 차일 줄은 몰랐어. 유주, 내가 생각하던 애가 아니더라. 자기밖에 모르고 외모로만 사람 쉽게 판단하고. 이번 기회에 콩깍지 벗겨지고 차라리 잘 됐지 뭐.
오빠... 그때 그 서정원이 이렇게 변했단 말이야? 말도 안 돼. 육 부로 이어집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